예, 오늘의 그 마지막 발표가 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발표는 이 방사선에 강인한 MOSFET 주제라는 소자라는 주제로 기술 발표가 있겠습니다. 이 기술은 저희 이희철 교수님 연구실에서 개발한 주제고, 아, 원래 이희철 교수님이 오셔서 발표를 해야 되는데 이희철 교수님이 지금 중경이공대와 카이스트 어, 프로그램으로 지금 중국에 계십니다. 그래서 참석을 못했고요. 그래서 대신에 이 기술의 주력을 담당했던 연구실의 노영탁 박사과정 연구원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저는 이제 이희철 교수님 연구실에서 이제 박사과정을 하고 있는 노영탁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제 제가 발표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이제 방사선에 강인한 이제 MOSFET 소자 구조가 되겠습니다. 어, 실제 이제 이 방사선 환경에서는 이제 사람이 이제 만약에 방사선 환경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그 방사선에 특히 이제 전리 방사선이라고 하는, 즉 이 원자의 이제 전, 핵과 전자를 이렇게 분리시키는 그 강한 에너지에 의해서 이제 인체의 경우에는 이제 뭐 디엔에이가 손상받는다든지 이제 이렇게 이제 핵, 어, 극심한 피해를 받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어, 전자부품의 경우에도 <clears throat> 이렇게 radiation이, 방사선이 전자부품에 들어오게 되면은 단순하게는 어, 저장되어 있던 데이터가 이렇게 한두 비트가 바뀌는 데이터가 뒤바뀜 현상이 일어날 뿐만이 아니라 심지어는 이제 소자 자체가 파괴되어 버리는 어, 현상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현상들 때문에 이제 방사선 환경에서 이제 강인한 어, 가, 어, 방사선 환경에서 이제 전자 부품으로서 제대로 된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이 방사선에 좀 강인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어떤 부분 때문에 이제 이 방사선에 취약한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메커니즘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대표적으로 두 가지는 이제 누적 이온화 현상이랑 단일 사건 효과가 있습니다. 이제 말로 드시다시피 누적 이온화 효과랑 방사선 환경에서 지속적으로 이제 그 존재하게 되면은 지속적으로 이제 있게 되는 이제 피해를 말하게 되고, 단일 사건 효과는 일순 방사선에 의해서 발생하는 효과입니다. 그 중에서 특히 이제 누적 이제 이온화 효과의 경우에는 이제 방사선이 계속 들어오게 되면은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그 원자의 핵과 전자가 분리시키는 역할을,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분리된 이제 홀이 이제 그 즉, <clears throat> 핵이 이제 그 산화물층에 이제 고정전하로 이제 쌓이게 되면은 원래 MOSFET은 이제 게이트에 의해서 제어가 되어야 되는데 이렇게 고정전하에 의해서 이제 원치 않는 이제 즉 off 상태에서도 이렇게 전류가 흘려버리는 흘러버려서 더 이상 원래 MOSFET 자체가 뭐 스위치로서 사용될 수도 있고 뭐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데 그런 목적으로서 더 이상 사용이 불가능해져 버리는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단일 사건의 경우에는 물론 이제 대표 대, 어, 일반적으로는 이제 그 발생한 전자 정공이 일순 이제 뭐 회로에 이제 흐르게 되어서, 즉 이렇게 그렇게 흐르게 되는 전류가 이제 펄스 전류가 흐르게 되어서 앞서서 보셨다시피 뭐 데이터가 일순 바뀌는 현상들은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부분들은 다시 이제 뭐 리프레시라든지 이후에는 다시 어 복구가 가능하지만 때때로는 이제 뭐 증폭 소자에 사용되는 경우에는 이런 펄스 전류 자체가 증폭되어서 이제 앞서서 보셨다시피 뭐 회로를 태워버리거나 이제 좀 이런 문제점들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점들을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기존에 그러니까 이런 문제점들이 이제 어떤 환경에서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이렇게 내방사선이라고 하는 분야 자체가 이제 좀 더 주가, 어, 부각을 받기 시작한 이유는 이 방사선이 항상 존재하는, 즉 우주나 항공 분야에서는 이런 내방사선 기술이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제 지구 주변에는 이제 뭐 태, 어, Van Allen 벨트나 태양풍, 그 다음에 그 어, 갤, 갤, 어, galaxy cosmic ray에 의해서 실제 이제 방사선 환, 환경이 구축이 되어 있고, 그래서 이제 이 당장 지구만 벗어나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뭐 그 곳에서 사용하는 메모리들은 뭐 지속적으로 에러를 발생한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이제 번아웃이 돼버려 가지고 이렇게 소자 자체가 손상을 받는다든지 하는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최근에는 이제 이런 우주 항공 분야뿐만이 아니라 이제 상용 분야에서도 이제 점점 이제 좀 고려가 되어야 할 부분들이 오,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특정은 이제 즉 공정이 최근 공정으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점점 이제 미세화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제 구공, 예전에는 좀 이렇게 큰 회로, 그러니까 큼직큼직한 폭을 사용할 때는 방사선이 들어오더라도 충분히 그거를 견딜 수 있을 만큼의 어느 정도의 그 힘이, 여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점점 이제 어, 공정이 작아지면서 그런 여력들이 감소하게 되고, 그렇게 감소함에 따라서 점점 에러가 발생할 확률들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들 때문에 이제 최근 이제 뭐, <clears throat> 뭐 차량용 반도체나 이런 이제 반도체들에서는 이런 단일 사건 효과라든지 이런 효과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강인한 반도체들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 이제 그 뭐 지구상의 뭐 그 지역별로 다소 차이는 있으나 이제 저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지상, 즉 우주라든지 아니면 뭐, 뭐 원자력 발전소 같은 특별한 환경이 아니더라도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시간당 이제 뭐 중성자가 한 열세 개 이상씩 막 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뭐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소자 자체가 이제 제작되고 나서 패키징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패키징한 물질로부터도 이제 뭐 알파 입자라든지 이런 방사선 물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지상 환경에서도 이제 이렇게 방사선이 이제 나오고 있고, 이런 방사선에 의해서 최근 과거에 구공정에서는 문제가 되지 않았지만 최근에 점점 이제 폭이 작아지면서 이제 이런 조그만한 방사선에도 이제 좀 영향을 받는 경우들이 이제 좀 많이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점점 이제 앞서서 말씀드렸던 뭐 우주라든지 항공뿐만이 아니라 최근에는 상용 분야에서도 이제 좀 필요성이 좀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내방사선을 위해서 이제 기존에는 이제 어떻게 해결하고 있냐면은 가장 큰 시-, 방법이 세 가지입니다. 하나가 전체 시스템적인 측면에서 바라다 보자는 거고, 그 다음이 회로 기반, 그 다음이 소자 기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시스템 기반의 경우에는 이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이제 triple mode redundancy라고 해서 똑같은 회로를 이렇게 세 개를 두고 그 중에서 하나가 바뀌더라도 나머지 두 개가 유지가 되게 되면 이제 voter, 즉 투표를 통해서 두 개가 괜찮은 정보를 기존적으로 저장을 하자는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또는 이제 뭐 에닥이라고 해서 에러를 검증해서 찾아서 그걸 이제 correction해서 하는 경우가 되겠는데, 뭐 아시다시피 시스템적인 대응 기반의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소자 셀 하나면 될 거를 뭐 주변 다른 셀들 또는 뭐 심지어 voter 회로 아니면 error detector and corrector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데이터 셀뿐만이 아니라 이제 뭐 그 복구 회로를 만들기 위한 이제 뭐 이런 회로들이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회로들 자체가 이제 좀 커지게 되면은 이제 단위 소자 자체에 들어갈 수 있는 면적 자체가 이제 이런 회로들로 인해서 실제 필요한 회로의 면적이 점점 감-, 제한적으로 사용할 수밖에 없다는 단점이 있겠고, 또한 이런 voter 회로마저도 만약에 내방사선화가 되지 않으면은 이제 만약에 여기서 에러가 발생하게 되면은 뭐 나머지 부분에서는 문제가 없었더라도 이제 잘못된 데이터가 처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제 이런 시스템적인 경우도 좀 어느 정도 한계가 있는 상태가 되겠고, 그다음 회로를 기반으로 한 대응 기법에는 뭐 가장 대표적으로는 DICE, 즉 Dual Interrupt Storage Cell이라고 해서 앞서서 이제 버터랑은 좀 다르게 이제 동일한 쉘 두 개를 한 쌍으로 연결해서 한 쉘에서 upset이 발생하면 다른 쉘에 의해서 복구되는 형태입니다. 하지만 이제 이런 형태도 이제 좀 단점은 이제 만약에 두 쉘이 동시에 에러가 발생하는, 요즘 최근 multiple 이제 에러라고 하는데, 이제 이렇게 발생하게 되면은 좀 이제 문제가 있고, 마찬가지로 쉘 자체를 두 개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좀 단점들이 있다 보니까 이제 해외에서는 이제 그렇다면 이제 시스템이랑 회로 기반보다는 이제 그러면 단위 소자에서 접근을 해보자라는 이야기들이 이제 많이 나오고 있고, 이제 그렇게 좀 접근을 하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이제 <clears throat> 항공 우주 분야에서 가장 많이 이제 해외에서 부품을 생산하고 있는 기업이 허니웰이랑 비에이 시스템이 있는데, 이제 이런 허니웰이랑 비에이 시스템의 경우에는 뭐 에스와이 기반의 소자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뭐 에픽 기판 상태에다가 뭐 좀 특수한 레이아웃을 쓰는 케이스들로 해서 이제 내방사선을 좀 구, 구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런 이제 에스와이 기판이라든지 에피 기판이라든지 이렇게 특수한 기판을 사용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그 기판에 따른 비용 증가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특수한 공정이 필요하다 보니까 이제 기존의 상용 공정에는 더 이상 이거를 어, 어떻게 적용하기가 좀 힘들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연구실에서는 이제 과거 어, 쭉 계속 이어지는 연구를 통해서 그렇다면 이제 벌크 기판, 즉 일반적으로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상용 기판에서 그럼 내방사선을 어떻게 하면은 가능할까라고 좀 고민을 했고, 그거에 대해서 연구를 계속 쭉 진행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맨 먼저 이제 누적 사건에 대해서 강인한 이제 디제이 레이아웃이라고 해서 이제 즉 더미 게이트를 이제 추가로 좀 다는 구조를 이용을 해서 이제 이렇게 설계를 하였고, 이게 이제 실제 저희가 지금 현재 뭐 미국이랑 특허는 이제 등록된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 케이스의 어, 소자를 저희가 직접 만들어서 이제 방사선을 쪼였을 때 이제 좀 어, 뭐 한 일 메가라드 그 좀 그 수치에 대해서 다소 좀 혼동이 있으실 수 있는데, 한 우주 공간에서 이제 한 오 년 정도 이제 견디는 게 한 삼백 킬로라드 정도고, 일 메가라드면은 거의 이제 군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이제 내방사선 특성을 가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고에너지, 고 radiation이 누적적으로 발생을 하더라도 이렇게 이제 누적, 누설 전류 경로가 없음을 이제 확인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거는 이제 누적 이제 사건에 대해서 강인한 거고, 이제 싱글 이벤트에 대해서는 다소 이제 좀 취약한 단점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추가로 지금 싱글 이벤트에 대해서 강인한 기법을 이제 삽입을 해서 이제 저희가 이제 기존 상용 공정으로도 가능한 소자를 이제 제작을 하였습니다. 좀 요 자세한 내용에 대해서는 지금 저희가 이제 출원, 어, 특허 출원 중이라서 이제 그 내용에 대해서는 좀 간략하게 좀 생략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만든 소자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뭐 앞서서 소자와 마찬가지로 좀 이렇게 추가한 기법을 사용을 하더라도 이제 저희가 뭐 일 점 일오 메가라드, 즉 좀 높은 이제 뭐 방사선이 입사하더라도 이제 문제없이 누설 전류가 없이 정상적인 동작을 보장함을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제 이거 이제 단일 사건 경우가 되겠는데, 저희가 이제 그 한국에 이제 경주에 가시면 이제 양성자 가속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에너지로 이제 그 소자에 이제 입사를 했을 때 이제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서 테스트를 할 수 있는데, 이제 기존의 소자들의 경우에는 이제 이와 같이 이렇게 펄스가 좀 크게 발생을 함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설계한, 이제 제안한 소자의 경우에는 이렇게 펄스가 엄청 감소함으로써 실제 이후에 이제 뭐 소자 또는 회로에 이제 미치는 영향을 이제 최소화시킬 수 있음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요건 이제 좀 단위 소자 개념이라서 만약에 메모리에 사용했을 때 어떻게 되는가를 좀 보기 위해서 좀 이제 더 높은 에너지에 좀 이제 그 십 분 동안 이제 뭐 한 구 점 오 곱하기 십의 십이 승 정도의 막 양성자를 이제 꾸준히 하게 쏘았을 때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기존의 MOSFET의 경우에는 이렇게 에러들이 이렇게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제 그 반면에 이제 제안한 이제 MOSFET으로 이용한 이제 단위 소자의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어 뭐 에러가 발생하지 않고 정상적으로 동작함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앞서서 말씀드렸던 이제 뭐 그 누적 방사선에 강인한 특허들은 이미 이제 등록이 완료가 되었고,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단일 사건에 또 강인한 효-, 그 특허에 대해서는 현재 이제 국내에는 전부 출원이 완료가 되었고, 이제 오늘 이제 미국도 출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 이제 타 국가들에 대해서는 이제 추가로 출원을 할 예정으로 있고, 이제 앞서서 이제 그 보셨던 거는 이제 좀 평면형 소자가 되겠는데, 이제 평면형 소자뿐만이 아니라 뭐 최근에는 FinFET이라든지 뭐 gate all around라고 해서 이게 삼 차원 MOSFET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삼 차원 MOSFET에서도 적용이 가능하도록 저희가 그 특허를 전부 출원을 하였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내방사선 분야는 이제 뭐 기존의 우주항공 분야에서는 꾸준히 이제 성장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뿐이 아니라 이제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상용 반도체 분야에서도 이제 더 이상 이제 그 공정 자체가 나- 어, 좀 작아짐에 따라서 더 이상 이걸 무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즉 이런 이제 상용 분야에서도 점점 내방사선 기술 적용이 요구가 되고 있고, 그렇게 되었을 때의 이제 파급 효과는 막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기술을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은, 기존에 저희는 앞서서 뭐 특수한 시스템이나 특수한 회로를 사용하지 않고 단지 기존의 MOSFET을 이제 저희가 제안한 MOSFET으로만 갈면 되기 때문에 기존의 회로 설계 방법을 그대로 사용을 할 수 있고, 그렇게 된 회로 설, 회로를 이용해서 내방 앞서서 보셨다시피 그런 이제 고에너지의 뭐, 뭐 파티클이 들어오더라도 아니면은 이제 방사선 환경에서 장기간 사용을 하는 소자들도 이렇게 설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설, 설계된 소자들은 뭐 우주항공뿐만이 아니라 이제 나아가서는 이제 기타 일반 뭐 차량용이라든지 메모리 회로도 이제 점점 점점 확대될 것으로 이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